그러면 이제 고가놀이 이후 급등 다음에 가격 조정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력은 좀 전에 보신 바와 같이 바로 급등시키거나 아니면 고가놀이를 한 다음에 급등시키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그러나 세력은 그 추격하는 단타와 초단타 그리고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그 가격을 조정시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바로 급등 내지는 고가놀이 이름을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세력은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바로 급등 고가놀이 하는 경우보다는 그 가격 조정을 해서 그 심리선을 이탈시키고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평선을 깨고 내려간다든지 아니면 추세선을 깨고 내려간다든지 아니면 바닥을 깨고 지지선을 내려가는 그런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또한 다음 또 표에서 보듯이 기간 조정을 하게 되죠. 짧게는 뭐 일주일 이내 아니면 1년 이상까지 이렇게 시간을 끌면서 아주 진을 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라고 하여금 조급증을 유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총체적으로 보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세력은 이렇게 바로 급등하고 고가놀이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장기적으로 초단기에서부터 1년 이상 끄는 경우도 있고 또 10%, 0%에서부터 50% 이상 이렇게 하락시키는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표는 너무나 단순하죠. 우리가 주식을 사고 난 이후에 여기에 어느 표 사고 나면은 여러분이 산 주식은 이 표에 어디엔가는 해당됩니다. 어디엔가는 해당돼. 근데 우리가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유념해야 될 거는 이렇게 기간을 끌고 이렇게 가격을 하락시키는 거를 자꾸 부정을 하려고 그러니까 인정을 안 하려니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우리 주식 속담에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란다. 그 말이 딱 맞는 진실이죠. 여러분 다 경험해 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내가 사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에 해당된다 그러면 단기에 무려 30 내지 50% 하락했네? 이럴 수도 있다. 이거를 마음속으로 인정하고 들어가야 돼요. 인정하고 들어가야지 그걸 인정하지 않고 나는 뭐 바로 급등 내지는 고가놀이 하는 이런 것만 생각을 하니까 마음이 불편한 거거든요. 그리고 길게는 1년 이상 또 50% 이상 하락하는 경우도 있다. 내가 산 종목이. 그럴 수 있는 것도 케이스에 해당되고 왕왕 일어난다. 이런 거를 내가 인정을 하고 들어가야 우리가 자연스럽게 투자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러지 않고 계속 내가 사면 날아가는 그런 것만 꿈꾸니까 투자가 어려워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가격 조정 0% 내지 50% 이상 이렇게 그 우리를 공포 분위기 하면서 우리를 혼란에 빠뜨리는 그런 종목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HTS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S에너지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에너지의 종목을 보면 여기에 이렇게 장대 양봉이 생겼죠. 거래량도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여기서 HTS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장대 양봉이 발생했고 이렇게 거래량이 엄청나게 발생했죠. 이때 뭐 무려 1,500만 주나 되는 거래량이 발생했습니다. 근데 아까 우리가 봤듯이 바로 급등 내지는 고가 노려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렇지를 않고 무려 이게 몇 달입니까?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여섯, 뭐 6, 7개월을 끌면서 하락을 시켰죠. 하락폭이 무려 그 30% 이상 이때 종가 대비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6개월 이상을 30% 이상 이렇게 하락을 시키다 보니까 웬만한 개미들은 다 나가 떨어지죠. 이런 상황에서 세력은 기다렸다는 듯이 여기서 다시 가격을 급등시켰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여기서 매집했던, 그 전에 매집했던 거를 여기서 다 털었죠. 그리고 또 다시 이렇게 가격을 하락시켰죠. 또 다시 여기 이렇게 가격을 하락시켜 갖고 이번에는 뭐 또 한 40% 정도 이렇게 하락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폭이 있다는 거를 우리가 인정을 해야지, 만약에 손절 라인을 5%, 10% 이렇게 짧게 잡고 우리가 진입을 했다면 손절하다가 다 끝난다. 결국은 다시 복구할 수 없을 정도로 된다. 우리가 여기서 사서 지민하게 기다렸으면 여기서 이익을 실현하고 나올 수 있는 상황인데, 만약에 1, 20% 떨어졌다고 손절을 하면 그냥 손절로 끝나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세력이 가격 조정을 하고 있다. 이거를 우리가 인정을 충분히 하고 들어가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아까 보셨듯이 이제 또 기간 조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기간 조정에 대해서도 우리가 종목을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보 MEC라는 종목을 보면 여기서 엄청난 거래량이 발생했죠. 여기서 엄청난 거래량이 발생해 가지고 가격을 끌어올렸다가 한 거의 9,000원 정도 하던 종목이 6,000원 밑으로 빠졌죠. 거의 3분의 1 이상 빠진 상황에서 거의 1년 이상을 그 횡보를 눌려있는 상태로 지나갔습니다. 그러니까는 이렇게 오랜 기간을 개미들을 지치게 만들고 조급증을 유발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충분히 인내를 갖고, 세력은 결코 미치지 않는다, 세력은 이거를 다시 끌어올릴 거다 하면서 우리가 차분하게 여기서 교과서대로 기계적으로 분할 매수를 착실하게 실행하였다면 분할 매수한 금액으로도 짧은 급등락으로 몇 번 이익을 실현할 수 있었으며, 끝에서는 이때 진입할 때 원매수가 이상으로 팔 수 있었기 때문에 원매수 자체도 이익을 실현하고 우리가 무사히 탈출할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세력이 차트를 돈을 갖고 그리는 이런 그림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너무나 다양하게 속된 말로 개인들을 좌지우지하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인지하고 그 사이에서 우리가 세력을 잘 활용하면서 대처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다시 이제 우리가 PDP 화면으로 넘어가서, 그러면 과연 내 눈과 내 손은 나의 것인가? 이게 눈과 내 손이 나한테 달려 있지만 그러면 이게 나의 것인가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내 눈과 내 손은 비록 나의 소유지만 실제로는 그 세력의 눈과 손이다. 제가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왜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세력은 돈으로 갖고 차트를 그립니다. 자기 맘대로 그려요. 보조지표까지 자기 맘대로 개인들이 선호하는 그런 보조지표까지 다 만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차트를 보고 있으면 세력이 의도하는 대로 딸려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딸려 들어갈 수밖에 없어서 우리가 그 세력한테 속된 말로 농락당하는 거죠. 그래서 내 눈과 내 손은 결코 내게 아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거를 알고, 아, 내가 보는 대로, 내가 그 손이 가는 대로 하면은 나는 100% 당한다. 이런 거를 인식하고 그거에 안 당하게끔 우리가 인식하고 그 뒤에 세력이 차트를 왜 움직이는지 그 배경, 백그라운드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 그 핵심이 뭔지 그거를 파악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보면 더 올라갈 것 같이 하여서 이제 사게 만드는 거죠. 사게 만드는데 그게 결코 그렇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거에 예시를 제가 한번 또 종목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올라갈 것 같이 해가지고 개인 투자자를 유혹해서 더 사게 만드는 그런 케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덕산 덕산 테코피아죠. 이 종목의 600일 일봉 차트를 보면 얼마나 이게 우상향으로 코로나 때 여기 7,340원까지 내려갔다가 계속 우상향을 했죠. 그러다가 이게 32,500원 여기까지 갔다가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다시 돌파를 했죠. 이렇게 돌파를 해갖고 이때의 상황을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이 600일 최대 거래량이 여기서 발생했습니다. 600일 최대 거래량이 발생하고 거래량도 전일 대비 무려 253%나 증가하고 490만 주가 발생했어요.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모든 그 전고가를 일시에 한꺼번에 아주 가볍게 돌파를 했죠. 그래서 개인 투자자는 너무 환상적이에요. 오, 이거 뭐 드디어 7,000원도 밖에 안 했던 게 지금 이 35,000원까지 가면서 이 앞에 전고 또 거래량 또한 뭐 완전히 600일 최대 거래량, 이런 차트는 보기도 힘들다. 이러면서 드디어 세력이 더 띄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게끔 합니다. 누구든지 이제 저도 이런 데 많이 당했죠. 이렇게 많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거를 자세히 보면 여기에 이제 판바닥이 15,000원 내지는 17,500원 여기서 형성이 됐죠. 이 형성이 돼 갖고 우리가 공부한 앞폭탄은 이 판바닥 대비 2배 정도 오르면은 앞폭탄으로 이렇게 이제 우리가 강의 때나 유튜브에서도 많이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앞폭탄이라는 사실을 모르면 누구든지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옛날에 많이 당했죠. 그래서 이 종목이 어떻게 변했나를 그 뒤에 보면은, 그 뒤에 다시 보면은 그 다음날 바로 가지 못하고 꺾어진 거를 우리가 차트에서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 600일 최대 거래량 수백만 주를 발생하면서 한 종목이 날아가지 못하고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다. 그래서 계속 이때만 조정받은 게 아니고 계속 눌려갖고 계속 눌려서 떨어져도 많이 떨어졌다. 이게 완전히 반토막 이상 난 결과까지 왔다. 이렇게 그 더 올라갈 것 같아서 여기서 600일 최대 거래량으로 더 올라갈 것만 같은 이런 주가가 그야말로 unbelievable이죠. 믿지 못할 정도로 반토막 이상 나는 상황까지 이렇게 벌어져 가지고 이렇게 지금 한 17,500원 하니까 반토막 이상 난 상황이죠. 그 도저히 믿기 힘든 이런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더 올라갈 것 같이 해서 사게 만들었지만 이렇게 떨어졌다. 그래서 이 차트에 보이는 대로 쫓아가면 안 된다. 내 손과 내 눈이 이때 보이는 대로 했다면 지금은 반토막 이상 난 이런 결과가 왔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PDP 화면으로 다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번에는 더 떨어질 것 같이 하여 팔게 만든다. 이 세력이 얼마나 그 개인들을 좌지우지하냐 하면, 세력이 가격 조정, 아까 기간 조정을 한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갖고 막 가격을 떨어뜨립니다. 그 떨어뜨리면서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죠. 그러면 개인들은 아, 이게 드디어 이제 더 떨어지나 보다. 이 공포에 질려서 팔게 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러면 그 세력은 개인들의 물량을 다 털어가지고 털은 후에 유의 그 물량을 갖고 가격을 그 다음부터 완전히 털었다 싶으면 가격을 또 급등시키죠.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을 너무 화가 나도록 만드는데, 우리가 그거를 또다시 HTS 화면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화인터텍이라는 우리가 이 종목을 보면 작년 7월 6일 날 4,550원까지 했던 종목이 여기 보면 2,750원 정도 수준까지 떨어졌죠. 그래서 이제 여기 뭐 1바닥, 2바닥, 3바닥, 4바닥 몇 바닥을 딛고 이때 이제 장대 양봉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때 거래량이 무려 940만 주나 발생했죠. 그리고 12%나 올라갔습니다. 엄청난 거래량이 발생했죠. 그래서 누가 봐도 아, 이 종목은 다시 반등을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상황으로 만들었습니다. 무려 그 몇 바닥을 찍고 다시 대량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그 올라갈 것 같이 이렇게 했기 때문에 많은 개미들이 이제 여기에 몰려들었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이 종목이 바로 가지 못하고 이만큼 눌렸어요. 이때 종가가 장대 양봉이 생긴 종가가 3,095원이었습니다. 3,095원이었는데 최저가가 2,220원까지 떨어졌죠. 그러면 3,095원이 2,220원까지 떨어졌으면 무려 거의 한 3분의 1 정도 30, 40% 이렇게 조정을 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지지가 무너진 상태로 이렇게 가격이 단기간에 하락하였기 때문에 개미들은 다 공포에 질려서 이게 드디어 이제 이 종목은 끝났다. 왜냐 그러면 그 2020년 이때 그 2,500원 이 지지마저 깨고 내려갔기 때문에 더 이상 기대할 것이 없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손절을 다 손절 타이밍으로 들어가죠. 이렇게 손절 타이밍으로 들어가서 만약에 손절을 했다. 이러면 물량이 다 털립니다. 개인들 물량, 보유하고 있는 물량이 다 털리는데, 그 뒤에 이제 주가의 흐름을 보면 그 다음날 바로 이 상한가를 거래량도 엄청나게 실리면서 거래량이 무려 1,700만 주나 실리면서 상한가를 여기서 만들어냈습니다. 여기서 만들어내고 그리고 이제 그 후에 주가의 흐름을 보면 이렇게 급등하게 되죠. 급등해서 그 2220원 대비 거의 더블까지, 두 배까지 올라가는 상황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도 보면 계속 이렇게 올라가서 5,960원까지 올랐다. 그래서 이때 바닥 가격 2220원 대비 5,960원이면 거의 뭐 3배 가까운 수준까지 올랐다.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손절을 했다면, 공포에 질려서 손절을 했다면 물량 다 털리고 쳐다만 보고 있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도 다 경험, 주식 투자하면서 경험을 해보셔서 알겠지만, 내가 손절했는데 나중에 그 종목이 돌아와서 내가 산 가격 이상으로 올라갔을 때 그 속쓰림이라는 거는 손절할 때 속쓰림의 몇 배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그 개인 투자자들의 마음을 애리게 하는데, 우리가 이런데 더 당하면 안 되겠다. 그 함부로 물량을 세력한테 털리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 애독자 여러분, 김정수입니다. 올해 참 투자가 어렵다, 판단이 흔들린다, 이런 얘기를 정말로 많이 해주십니다. 12번의 깡통을 차고 그 후 제가 깨달은 것은 시기를 타는 것보다 흔들리지 않는 자기 자신만의 단순한 필살기를 갖는 것입니다. 매일 쏟아지는 종목 중 내 수익에 빨간불을 켜줄 수 있는 종목을 걸러내는 그 단순한 방법을 모두 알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홀로 서기 스터디를 열심히 나눠드리고 있으니 앞으로도 저와 함께 홀로 서기 여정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